무려 약속을 드리고 육 개월 만에 올립니다. 제가 쓸데없는 어린이집 행사 top 오에서 언급했었던 그 반대인 의미 있는 행사 top 오였는데 솔직히 선정이 좀 어려웠어요. 솔직하게 행사라고 생각하라고 하니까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냥 제 생각인데 저는 행사가 싫은 그건 아니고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해야 부모님들이 더 이해하시기도 쉬울 것이고 원을 찾으실 때 참고하기가 더 쉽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행사가 아니라 활동으로 명명을 변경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당연히 행사도 포함이 될 수는 있습니다. 제가 봤던 의미 있는 활동 top 오, 시작하기 전에 기준은 그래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교사들의 노동력에 대비해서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지속성, 얼마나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는지, 주제의식, 이 활동의 목적이 무엇인지, 이 세 가지를 관점으로 저는 바라보고자 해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연습 없는 발표회. 이거는 지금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 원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홍보를 부탁하시긴 하셨는데 저는 안 할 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보통 발표회 무대를 세우려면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는 연습을 시키는 것 같아요. 특별활동은 그렇습니다. 아마 일반 담임 선생님들도 그 정도는 잡을 거예요. 이게 심하면 특별활동 수업 시간에 전부 연습에 투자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걸 아예 없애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일 년 동안 배워왔던 것 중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떤 걸 배웠는지 그것을 여실없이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조작하는 거 없이 말이죠. 아이들이 얼마나 학기 초보다 성장했는지, 더 발전했는지, 무엇을 배워왔는지 그 자리에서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표의 무대를 통해서 말이죠. 이게 신박하기도 한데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사실 애들 안목을 맞추기 위해서는 심한 경우는 아이들한테 대놓고 험한 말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애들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혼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되게 많이 봤어요. 이번 연도에도 여실없이 봤습니다. 근데 그럴 필요가 없겠죠. 있는 그대로 흘러가는 거니까요. 저한테도 이런 걸 하나 맡기셨습니다. 저는 참고로 기계체조를 생각하고 있는데 큰일 났네. 철봉도 못하는. 두 번째, 서로에게 편지 읽어주기. 이것도 사실 듣고 나면 별거 아니에요. 근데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담임 선생님들이 미리 대상자를 정해주긴 했을 거예요. 형평성을 위해서 말이죠. 들어보니 그렇더라고요. 보통 싸운 직후에 대화를 하게 되면 서로 감정이 상해가지고 서로의 얘기밖에 안 하고 들어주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나도 사실이에요. 저도 많이 경험해봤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 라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친해지고 나서 이 프로그램을 해봤더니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듣는 친구들은 절대 말하는 친구의 말을 끊지 않는다. 그리고 절대 비웃지 않는다. 그리고 아이가 끝까지 얘기하고 나면 박수를 쳐준다. 편지의 대상자는 읽어주는 애가 속상했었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것에 대해서 대꾸하지 않는다. 미안하고 그랬구나라고 받아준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본 규칙은 있습니다. 선생님에 따라서 규칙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아이들이 그렇게 하고 나니까 말하는 것도 연습이 되고요. 듣는 것도 연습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한다고 하더라고요. 목적성도 명확하고요. 말하는 방법과 동시에 듣는 방법을 익힙니다. 그리고 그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활동이에요. 인상 깊더라고요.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영아들은 못합니다. 말을 잘 못하니까요.
세 번째, 행사 세팅을 아이들이 직접 해보기. 제가 자주 비판했던 게 있어요. 만들기를 선생님이 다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아이들이 하나하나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느냐, 완성도를 떠나서. 이런 비판을 한 적이 제가 몇 번 있긴 하거든요. 행사 세팅 보면 그렇잖아요. 거대한 아치, 뭐 풍선, 현수막 이런 것들 막 으리으리하게 꾸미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완전히 거부하고 아이들이 만드는 거예요. 아, 물론 일을 다 아이들한테 넘기겠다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이 직접 그림을 그리고 아이들이 직접 만들고 전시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글씨도 쓰고요. 무리한 노동력을 강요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 선만 잘 지킨다면 굉장히 의미 있겠더라고요. 대신 이건 부모님들의 역할도 좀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분명히 저거 내가 만들었어, 내가 썼어 자랑할 거예요. 그러면 뭘 만들었는지를 여쭤봐 주시고 무엇을 쓴 건지 여쭤봐 주시고 계속해서 궁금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잘했다고 칭찬해 주는 거 잊지 말아 주셔야 됩니다. 거기까지 돼야 이 활동이 화룡점정을 찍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특정 종목 장기 프로젝트. 제가 체육교사니까 체육을 가지고 얘기를 좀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개인적인 편향된 기준일 수도 있기는 한데 걸러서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교육적인 측면에서 보면 지금 유아체육을 매주마다 교구를 바꿔가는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마 전국구 어디나 다 그럴 거예요. 근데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심도 깊게 하는 게 더 교육적이지 않나 생각은 들어요. 솔직하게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줄넘기나 그런 거를 체계적으로 긴 시간 동안 프로그램을 짜서 익히게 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 아이들의 나중을 위해서 더 좋다라고 생각도 들고요. 거기서 끈기를 배우고 실력을 기르는 거거든요. 일부 앞뒤 좀 꽉꽉 막힌 체육교사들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체육 수업을 통해서 뭐 평형성을 기르고 심폐지구력을 기르고 민첩성을 기르고 얼마나 좋으냐, 체육 수업은 그래서 필요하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되게 무분별하게 말이죠. 근데 단언코 얘기할게요. 그걸 노리고 싶으면 그냥 바깥놀이를 보내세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이유는 제가 굳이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부모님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섯 번째, 버디. 이건 제가 영상화를 얼마 전에 다뤘던 거기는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상대적으로 되게 오랫동안 수업을 하는 원에서 지금 하는 거긴 하거든요. 한지 꽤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저희 체육업체가 경기도 서남부 지역을 전체를 커버를 해요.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원은 여기가 유일해요. 형님, 누나, 언니, 오빠들은 동생들을 돌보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것을 체계적으로. 그리고 동생들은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이걸 단시간에 배우는 게 아니라 무려 일 년의 장기 프로젝트로 하더라고요. 어린애들이 장애물을 통과하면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장애물을 잡아준다든가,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이거 이거 같이 하자 라고 하면은 동생들은 그것을 잘 따라주고, 이거를 단시간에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장기적으로 하면서 문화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게 왜 인상 깊냐면 일단 원 어느 프로그램에도 이건 적용이 가능해요. 운영에 따라서 말이죠. 뭐 소방훈련에서도 바깥놀이에서도 특별활동에서도 어디든지 적용할 수 있는 철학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지속성에서 최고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일 년 프로젝트입니다. 세 번째, 목적이 뭔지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너무 명확하게 보입니다. 심지어 이 목적성이 이 아이들이 학교를 가서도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목적성은 어른이 돼서도 어려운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것을 어려서부터 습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하려고 하는 건 따로 있어요. 제가 기준에 지속성과 목적성을 둔다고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유치원, 어린이집 교육 문화에서 사라진 게 바로 이 두 가지예요. 행사에서도 사라졌고요. 프로그램에서도 사라졌어요. 조금 격렬하게 얘기하면 지속성 따위 사실 개나 줬어요. 당일 한 번에 임팩트 있게, 이쁘게, 화려하게. 이게 중요해진 게 지금의 문화예요. 목적성도 많이 사라졌어요. 홍보할 때 이런 이런 목적으로 우리는 이런 프로그램을 한다. 다들 그러겠죠. 당연하죠. 근데 실상은 진짜 그러던가요? 솔직히 정말 많은 곳이 아니더라고요. 실제로는 그렇게는 하지도 않으면서 사진만 찍어서 인증하면 그런 활동을 하는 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고 위장인 거거든요. 이런 곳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이 그렇습니다. 물론 저출산이기 때문에 원아 모집을 빠르게 하기 위해선 이쁘고 화려하고 그런 게 좀 필요하다는 거는 알겠어요. 그러려니 할 수 있어요. 근데 원장 선생님들, 제가 묻고 싶습니다. 이게 지금 맞는 건가요? 탄탄한 내부 프로그램을 홍보하세요. 외관을 홍보하지 마시고.